남양주시는 진건읍 산흥리에서 구제역 감염 확진 농가가 발생함에 따라 긴급상황 대책반을 구성하고 열아홉 개 방역초소를 운영하는 등 구제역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또한 경기도가 서른한 개 모든 시군에 구제역 예방 백신 접종을 실시하기로 함에 따라 남양주시도 오는 일월 사일까지 백신 예방접종을 모두 마칠 방침입니다. 시 관계자는 효과적인 방역을 위해서 통제소 운영 인력 외의 접근은 자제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. 방역대책본부에서는 구제역 발생 농가 인근의 출입과 통행을 통제하고 있으며 지역 내 가축시장과 도축장을 임시 폐쇄했습니다. 또한 축산농가와 주민에게 구제역 발생 지역을 방문하거나 여행하는 것을 금지하고 주변에 의심 증상을 보이는 가축을 발견할 경우 바로 방역기관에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구제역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역작업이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방역작업으로 인한 차량 통제에 시민들의 양해가 있기를 바라며 차량 이동을 자제하는 등의 확산 방지 노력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쾌TV 조근혜입니다.